정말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모두 한국 노래에 꽂혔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공개된 지 벌써 십삼 일째 글로벌 오티티 시청 순위 일 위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영화평론 사이트 로튼토마토에서도 신선도 구십사 퍼센트, 관객 팝콘 지수 팔십구 퍼센트라는 역대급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열풍이 애니메이션을 넘어 전 세계 클럽까지 점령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지구 곳곳의 클럽에서는 힙합도 이디엠도 아닌 바로 이 노래에 열광 중이라는데요. 그 열기가 대체 어느 정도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지금 전 세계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케이팝 아이돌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졌는데 독창적인 세계관의 글로벌 팬들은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공개 단 삼 일 만에 글로벌 일 위에 오르더니 아직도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죠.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아이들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티비에서 소다팝이 흘러나오자 거실 한가운데 있던 꼬마가 홀린 듯 몸을 흔듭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뒤에 강아지인데요. 꼬마가 춤추는 모습을 가만히 쳐다보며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었죠. 또 시작이네 하는 듯한 표정으로 말이죠. 심지어 방바닥에 드러누워 울고불고 난리치던 아기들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나오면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작은 손으로 박수를 치고 엉덩이를 실룩이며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죠. 아이들한테 이 영상을 틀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순식간에 집중하고 따라 부르며 조용해지니까요. 그래서 부모들 사이에서는 벌써 만능 육아템으로 불릴 정도입니다. 미국 고등학교에서는 더 난리도 아닙니다. 복도와 체육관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맞춰 학생들이 칼군무로 춤을 춥니다. 이 모습은 에스엔에스에 빠르게 퍼지며 한국 노래가 미국 교실까지 점령했다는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춘기 아이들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푹 빠져 식사까지 포기해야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결국 방 안으로 직접 점심을 배달해주고 아이들은 화면 속 헌트릭스와 사자 보이지만 바라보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듭니다. 적당히 좀 보라고 하면 아주 난리가 나는데요. 소녀가 아버지에게 소리소리 지릅니다. 이 모습에 가족들은 화가 나면서도 웃음을 참지 못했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이 얼마나 강력한지 새삼 깨닫는다죠.
Papa, more movie.
No, the movie's over. We gotta go.
Papa, me want more movie.
No, Elle, we gotta go.
You lie! You lie!
No, the movie's...
너무 과몰입하는 아이들을 걱정하면서도 결국 어른들도 빠져듭니다. 미국 아빠가 아침 러닝을 시작하는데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건 다름 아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입니다.
처음엔 조용히 페이스를 맞추던 그는 노래가 클라이막스로 오르자 갑자기 속도를 높이며 리듬에 몸을 맡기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온통 케이팝 세계에 푹 빠져 길거리나 출근길에도 어느새 댄서처럼 팔을 흔들고 가사를 흥얼거리며 걷기도 합니다. 저녁과 주말이 되면 더 난리도 아닌데요. 벨기에 브뤼셀의 한 클럽에서 디제이가 골든을 트는 순간 댄스 플로어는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가 됐습니다. 독일 하노버에서는 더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수십 명의 독일 여성들이 무대 위로 올라가 한국어 가사를 떼창하며 몸을 흔들고 함성을 지르며 밤새도록 집에 돌아가지 않는 모습이죠. 샌프란시스코의 클럽 분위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이 시작되자 관객들은 일제히 소리를 지르며 완전히 하나가 되어 춤추고 환호했습니다. 멕시코시티의 클럽에서도 디제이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틀어놓고 누구보다 신나게 몸을 흔들고 클럽 전체가 떼창으로 화답했습니다. 이쯤 되면 전 세계 클럽에서 앞다투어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켜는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대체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전 세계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빠져드는 이유는 단순한 흥미를 넘어 그 안에 숨겨진 탄탄한 이야기와 음악의 힘 때문이다. 외신들은 그저 평범한 애니메이션에 케이팝과 케이팝 아이돌을 넣자 글로벌 파티의 중심이자 새로운 시대의 사운드 트랙으로 자리매김했다 전하고 있는데요. 버라이어티는 케이팝 그 자체만큼이나 눈길을 사로잡는 독창적인 콘셉트를 갖췄다고 극찬합니다. 한국계 매기강 감독은 이 애니메이션에 한국 전통을 그대로 녹여냈습니다. 마치 전 세계 아이들에게 한국 역사를 공부시키려는 듯 한국 전통에 케이팝 아이돌의 이중적 속성을 기막히게 연결해냈습니다. 이처럼 스토리와 음악이 치밀하게 맞물려 탄생한 이 오에스티는 일곱 여덟 차례의 수정 과정을 거칠 만큼 오래 걸렸고 더블랙 레인보우의 테디 등 최고의 케이팝 프로듀서진이 함께하며 진정한 케이팝 사운드를 완성했습니다. 요즘 세계 음악계와 케이팝 팬들이 가장 주목하는 소식은 바로 비티에스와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역대급 콜라보레이션 가능성입니다. 매기강 감독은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안녕 알미, 사자보이즈와 콜라보 어때? 준비됐다라는 글을 써 팬들의 기대를 자극했는데요. 극중 사자보이즈의 You Idol은 스포티파이 미국 daily top song 차트에서 오 위까지 올랐는데 이는 비티에스 이후 케이팝 그룹 중 두 번째로 높은 기록입니다. 그래서인지 비티에스 멤버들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엠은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 영화 오에스티 중 하나인 소다팝을 흥얼거렸고 정국은 그거 봤어 재밌다며 호응했습니다. 그러자 넷플릭스 공식 엑스 계정이 즉각 반응했는데요. 넷플릭스는 해당 영상을 리트윗하면서 비티에스가 사자보이즈를 알아봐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이라고 썼습니다. Noticed라는 표현은 케이팝 팬덤 문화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말인데요. 넷플릭스가 마치 비티에스의 팬처럼 비티에스가 우리를 알아봤다고 외친 것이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비티에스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사자보이즈의 협업 가능성에 전 세계 팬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엑스 사자보이즈? 이건 역사적 순간 예약입니다.
Soda Pop challenge 자체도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었는데 비티에스가 한번 언급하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정말 기대되네요. 넷플릭스가 직접 비티에스 멘트에 반응했다는 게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팬덤이 좋아하는 걸 넘어서서 비티에스가 인정해주면 그 자체가 전 세계 대중문화가 되는 거죠. 그들이 세계적인 문화 현상이에요. 다른 아이돌들이 Soda Pop challenge 한 것도 너무 귀엽고 좋았지만 솔직히 비티에스가 부를 때까지는 뭔가 완성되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알엠이 노래 한 소절 불렀다고 전 세계가 이렇게 떠들썩해질 줄이야. 이게 비티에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아직 비티에스랑 공식 콜라보 한 것도 아닌데 이 정도 반응이면 다음 빌보드 일 위는 비티에스 and 사자 보이즈 듀엣이겠죠. 이제 애니메이션 캐릭터랑 현실 아이돌이 콜라보하는 시대라니 이게 다 한국이 만들어낸 미친 현상이네요. 이처럼 비티에스는 단순히 세계적인 케이팝 그룹이 아니라 문화 그 자체를 움직이는 존재임을 또 한 번 증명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조차 비티에스의 반응에 반응하고 전 세계 팬들이 이를 두고 뜨거운 논쟁과 환호를 이어가는 지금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이제 단순한 팬덤을 넘어 글로벌 문화의 흐름을 바꾸는 진정한 월드 클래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